인수분해 하나 남았어요. 10장?
뭐야?
11장 정도 남았어요. 네, 10쪽 다
오늘 검사할 거고 안 된 부분 있으면 좀 남아서 좀 하고 갈 겁니다. 앞으로는 계속 계속 남고 기출도 계속 드릴 거고 할 거니까 네, 시험 100점 맞아야죠.
많이 다 했어요.
그쵸? 네, 도장이 파볼게요. 오늘 할 거는 밖의 점에서의 접선을 구하는 방법이고요.
쟁이 쟁이
앞에 것들이 잘 안 돼 있으면 여전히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하셔야 되겠죠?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숙제는 조금만 내줬고 오늘은 밖의 점에서의 접선 부분만 숙제로 낼 겁니다.
쟁.
그럼 다음 시간에 평균값 정리와 롤의 정리까지 마무리하면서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활용 1번을 마무리하고 2번부터는 시험 끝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할 내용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밖의 점에서 곡선의 함수의 접선 깊이. 네, 이거거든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우리는 여태까지 네, 준비하시고 필기하시고 네, 유찬이 노트도 준비되어 있는 거 보니까 나쁘지 않다. 동현이가 또 노트가 없네요.
사실 있는데
야, 누가 자기가 먹은 쓰레기 여기 선생님 책상에 놓냐?
유찬아.
야, 아니
종이컵 윗부분이 뜯어 있으면 유찬이 거고 종이컵이 뜯어져 있으면 제 거예요.
내가 아니 유찬이 선생님한테 뭐가 화났어 지금? 아니 화난 게 뭐가 있어가지고.
저도 몰랐어요.
유찬이의 소송 지금
그러니까 아니 복수를 하려면은 화난 게 있어야 복수를 하는 거 아니야. 봐봐, 함수가 있어. 근데 여기에 점이 있어. 자, 너네 여기 A, B 위에서의 접선 찾아줘 이러면은 이 접선 찾아줘 이러면 y는 자 기울기 f'a, 얘가 fx라고 했을 때 기울기 f'a.
X 마이너스 A 플러스 B.
그치, 이게 이걸 구했잖아 이렇게 직방을. 근데 이번엔 이런 거야. 봐봐, 어떻게 2차 함수가 있는데 밖의 점에서 접선을 밖의 점에서, 얘는 위의 점이 아니야 이제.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어보는 거야 이렇게. 이 접선의 방정식을 찾는 거지. 봐봐, 얘만 있어? 아니야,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두 개 나와, 두 개. 근데 이런 접선을 어떻게 찾을 거냐, 이렇게 찾는 거야. 두 가지 방법 알려줄게. 오늘 거 중요한 거고 지원이가 안 와서 걱정인데
전화하면 되나요?
전화했어. 지원이 어머님이 이제 받으셔가지고. 자, 자, 밖의 점을 내가 또 여전히 A, B라 둘게. 그리고 얘 fx라고 할게. 자, 내가 fx에다가 접선을 긋고 싶단 말이야. 밖의 점에서 접선이 생겨? 있어. 아니, 얘를 구하고 싶어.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냐? 봐봐. 자, 이 점도 이 점도 접점이긴 한데 잘 봐봐. 내가 이 점의 좌표를 지금부터 t, ft라고 잠깐 t라는 문자를 쓸게. 아니, fx에다가 t 집어넣으면 ft 나오는 거 맞잖아.
네.
맞잖아, 그치? 잡아볼게. 그냥 가만히 보니까 1번 방법이야, 1번. 아, 내가 자, 아니, 이 점에서 분명히 접선이 있어. 그지? 이 말을 써야지. 이 점에서 이 곡선에 접선이 분명히 있어. 그릴 수 있어? 이것도 써야 되고. 접선이 있다는 건 뭐가 있다는 거야, 유찬아? 분명히 접선이 있어. 그거 쓰고 나서 생각해봐.
미분 가능하다.
아니야, 그거 말고. 밖의 점에서 네가 접선을 그릴 수 있다는 건 뭐가 있다는 걸까? 잘 봐봐. 곡선이야?
네.
얘는 곡선 밖의 점이지, 그치? 곡선 위의 점이 아니지?
네.
얘 접선 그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얘는 없고 얘는 있는데, 그러면은 곡선 밖에서 접선을 그릴 수 있다는 건 뭐가 생겼다는 뜻이야? 뭐가 있다는 뜻이야?
그 접점이죠.
접점이 있다는 뜻이야, 접점. 접점이 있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별거 아닌 건데 이 마인드가 중요해. 곡선 밖에서 내가 접선을 그릴 수 있다는 건 접점이 뭔가 존재하겠네. 그치? 접점이 뭔가 존재한다는 거야. 그래서 그 접점 봐봐. 그 접점을 내가 t, ft라고 잠깐 둘게. 잠깐 t, ft라 둘게. 이름을 붙인 거야. 문자를 내가 만든 거야.
푸에치.
아, 너무한다. 선생님 재채기 한 걸로 놀리다니.
와,
네?
진짜 이런 게 학교 폭력이고 괴롭힘이고.
나쁘다.
네.
이건 억까예요.
네.
<laughs>
친구가 재채기 하면 도현이 맨날 놀리나 보다.
아, 나쁘다.
와. <laughs> 가겠습니다. <laughs> 자, 볼게요. 근데 보세요. 아, 접점이 존재한다는 뜻이네. 얘는 접선을 못 그리니까 접점도 없지.
이게 직선이면은 완전 90도면은 가능하지 않을까요?
네.
아, 없죠.
아, 관통이구나.
네, 없습니다. 자, 그래서 보세요. 그러면 내가 어딘가에 있을 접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써볼게. y는. 자, 유찬이가 불러보자.
Y는 이제 FT F prime T.
그치. 봐봐. 이 접점 t라는 점에서의 기울기는 f't겠지. 그지?
네, S 마이너스 T 플러스 FT로.
또 불러봐 쭉. 그래요. 아, 이런 접선이겠다. 그쵸? 이 접선은 이렇게 나오겠다. 내가 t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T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이런 접선이겠다. 그치? 응? 이런 1차 함수가 나오겠다.
네.
근데 봐봐. 가만히 보니까 이 어딘가 접하는 접점에서의 이 접선은 누굴 지나?
A, B.
A, B를 지나. 그럼 얘가 A, B를 지난다는 거는 내가 y에다 b를 넣고 x에다가 a를 넣어보면 등식이 성립한다는 거 아니야? 지난다는 게.
네.
그치? 근데 이렇게 써보니까 봐봐. A랑 B는 상수거든?
네.
내가 아는 점이야. 문제에서 줘. 문제에서 저 점을 줘. 0, 얼마, 2, 얼마 이거 준단 말이야, 이 점을. 그럼 봐봐. 현재 이 식에서 그럼 내가 모르는 문자 누구밖에 없어?
T
T밖에 없지. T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이제.
FX.
저걸 풀면 방정식을 풀게 되는 거야. 그럼 봐봐. T를 구했다는 건 뭐야? T를 구했다는 건 내가 접점을 구했다는 거야. 봐봐. 이 그림에서 T 몇 개 나오겠어?
하나요.
뭐야?
아, 두 개.
두 개 나오지. 얘도 T콤마로 했을 때 똑같은 식이 나오잖아. 아, 내가 이 방정식 풀면 T값이 두 개 나왔어. 말 써야지.
두 개 죽는데.
T값이 두 개 나왔다는 거 뭔 뜻이야? 아, 접선 두 개 있겠구나라는 뜻이야. 결국 너네가 어딘가에 접점을 T라고 두고 걔에 대한 접선의 방정식을 썼어. T점에서의 접방을 썼어. 여기 A, B에서는 접방을 못 써. 왜? 얘는 밖의 점이니까. 근데 이 위의 점에서는 기울기 F'T도 알고 이 점도 아니까 접방을 썼어. 얘가 A, B를 지난대 라고 해봤더니 방정식이 나왔어. T만 남아있는 방정식이 나왔어. 구해보니까 T값이 만약에 3개 나왔어. 그럼 접선 몇 개라는 뜻이야?
3.
접선 3개라는 뜻이야. 접선 3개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줄까? 접선 3개는 이런 그림에서 나와. 자, 이 밖의 점에서 그리면 이런 접선도 그릴 수 있고 이런 접선도 그릴 수 있고 이런 접선도 그릴 수 있어. 3개 나올 때도 있어. 그러니까 너네가 아직 윤희는 특히, 너네는 수투를 배웠지만 윤희는 특히 3차 함수, 4차 함수를 못 그려.
네.
하지만 그냥 그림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내가 이 방정식을 통해 t값을 구해보니까 t값이 3개 나왔어? 아, 그러면은 접선 3개겠구나.
두 번째는 두 개나 지나네요. 첫 번째.
뭐
네, 두 번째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얘도 2개 지나는데요?
그렇네요.
네, 얘도 2개 지나요. 여기도 만나고요. 쭉 올라가고 여기 접선 쭉 가면은 2개 만나요.
아, 두 개가 어쩔 수 없네요.
다 2개 만나요. 네.
아하.
네.
아하.
됐죠?
아하.
네. 그럼 보세요. 이게 1번 방법이에요. 1번은 뭐다? 1번은 뭐다? 밖에 점에서 접선 그리면 무조건 접점이 있을 거다. 접점을 t, ft라 두자. 그러면 t, ft에서 일단 접방을 내가 써보자. 그런 다음에 걔가 누굴 지나? a, b를 지난다를 한번 이 직선이 a, b를 지난다를 대입해서 그때 t를 구하자. 우리가 결국 t를 구하는 게 이 문제, 이 단원의 핵심이거든. 이해했어? 접점을 구하는 게 핵심이거든. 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 방법은 자, 평균 변화율과 그 다음에 순간 변화율이 같다라는 기울기로만 문제를 푸는 거야. 필기해야 되겠죠? 두 번째 방법도 굉장히 중요하고 선생님은 두 번째 방법을 더 선호합니다. 훨씬 좋아해요. 아시겠어요?
네.
훨씬 좋아합니다. 훨씬.
아, 뭔지 알겠어요.
뭔지 알겠다고요? 자, 볼게요. 아, 구성은 똑같아요. 밖에 점에서 접선을 그리면은 봐봐. 밖에 점에서 접선을 그리면 접점이 있겠지는 똑같아요. 그 접점을 t, ft라 잠깐 두자는 똑같습니다.
네.
잘 보니까 자, 그림을 항상 관찰하는 거죠. 그림을 관찰해 보니까 어? 잠깐만. 두 개의 점 사이의 기울기가
A 마이너스 T 마이너스 B.
T 마이너스 A분의
그래요. t-a분의 ft-b네요.
이게
자, 기다려봐. 그럼 얘가 유나 누구랑 똑같아?
F prime T.
맞아요. 그쵸, 너네 아는 거니까. 맞아요. 이게 바로 봐봐요. 봐봐. 떨어져 있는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구한 게 평균 변화율이죠.
네.
딱 그 점에서의 기울기 구한 게 순간 변화율이죠.
네.
둘이 같겠죠.
당연하죠.
봐봐요. 여기서도 지금 문자가 누구밖에 없어요? 모르는 게?
T.
t밖에 없어요. 모르는 게. 얘로도 풀 수 있죠.
네.
얘로도 t를 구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이 단원의 목적이 뭐다? T를 구하는 겁니다. 근데 잘 들어보세요. 이제 봐봐. 선생님이 어렸을 때 학교에서는 선생님은 이제 학교나 학원에서는 1번밖에 안 알려줬어요. 근데 2번은 그냥 선생님이 그냥 대충 보고 만든 거거든요. 근데 웃긴 거는 보니까 서울이나 좀 잘하는 학원들은 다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 나중에 보니까 좀 약간 난 대체 무슨 학원을 어떻게 다녔나. 고등학교 때죠. 그쵸? 그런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보세요. 왜 식이 두 개냐? 어차피 똑같이 t가 나올 건데 말이 안 되는데? 봐봐. 똑같은 값에 t가 나올 건데 왜 식은 다르게 생겼지? 아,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봐봐.
그쵸, 둘이 똑같으니까.
너네 2차 함수 잘 봐. 2차 함수에서 근이 최고차항 봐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이 있다 치자.
네.
근이 3이랑 4가 나왔어. 그럼 근 3, 4가 나오게 하는 2차 방정식 서로 다른 게 두 개 있을 수 있어?
네.
어떻게 있어?
아, 없구나.
생각을 하고 해봐. 생각을 아예 안 하고 대답한 거잖아. 봐봐.
차수가 계수가 1이고.
야, 2차 방정식에 근이 두 개래.
네.
서로 다른 방정식 찾아봐.
계수는 1이고요.
응, 계수 1이고.
없죠.
없어.
하나밖에 없어요.
봐봐. 야, 2차 방정식 서로 다른 근이 3이랑 4인 방정식 이거밖에 없어. 뭐 이거랑 이거랑 다르다고 할 건 아니잖아, 얘들아.
네.
그치? 얘는 똑같은 애들이잖아. 2차 방정식이 근이 똑같이 나오는 애는 두 개밖에, 하나밖에 없어. 유일해. 3, 4를, 봐봐. 3이랑 4를 근으로 가는 2차 방정식은 얘밖에 없어. 그럼 봐봐.
네.
얘도 봐봐. 야, 똑같은 조건 속에서 내가 접선 두 개 그리면은 똑같은 t 두 개가 나올 거 아니야. 얘가 얼마인지 몰라도.
네.
근데 여기서도 그 두 개가 나오고 얘에서도 그 두 개가 나온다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식이랑 이 식은 똑같아야 되거든?
네.
난 이런 생각을 해봤어. 확인해봤어. 자, 이 식을 잠깐 봐봐. 자, 얘를 옆으로 넘길게. 그러면 ft-b는 f'-t 곱하기 t-a. 자, 이제 얘를 넘길게. 얘를 넘기고 얘 넘기면 f't에다가 여기 넘겼으니까 a-t라 쓸게.
네.
그리고 얘 그대로 냅둬. ft는. 그리고 b만 넘겨볼게. b만 넘겨볼게. 자, 이 식을 그냥 내가 변형해봤어. 이거 식 누구랑 똑같아?
저거요.
노란색이랑 똑같네. 아, 결국 똑같은 애들이었네. 근데 봐봐. 그럼 이제부터 동현이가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유찬이가 더 가깝다, 이거는. 유찬이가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에, 뭐야? 똑같네. 나 둘 중에 하나만 외워야지. 안 된다고. 왜냐하면 첫 번째 거의 발상은 내가 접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하고 이 점을 지난다고. 두 번째의 발상은 기울기의 관계를 본 거잖아. 두 개가 마인드가 달라.
네.
분명히 강조할게. 두 마인드 둘 다 가져가야 돼. 기울기로 풀 거냐 아니면은 직선 구한 다음에 점 대입할 거냐의 차이인데, 그 결론은 식은 똑같이 나오는데 근데 둘 다 기억해 놓을 거야. 필기해야지. 뭘 필기해? 밑에 건 기울기 마인드 이걸 써놔야지. 야, 받아쓰기 하는 게 아니라 마음을 먹으라고. 아, 그래프를 보고 기울기를 내가 한번 비교해 보겠다. 그래프를 보고 기울기를 비교해 보겠다. 위에 거는 뭐라고? 직선을 구하고 점을 대입해 보겠다. 이 관점 되게 중요해. 다른 관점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해. 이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거야. 자, 이제 너네는 처음이니까 내가 두 문제 정도 풀 건데 두 문제를 모두 이 두 방법으로 다 풀어줄게. 자, 이제 문제를 보면은 예제를 잠깐 봐보자.
200, 325, 326번.
이제 그거 볼 거예요. 왜 이래 이거? 300 그래요? 20 몇 번까지였어요, 우리 숙제는?
4번.
21번까지.
21번까지였어?
네.
예, 22번하고 23번을 제가 풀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뒤에 있는 24번을 풀어오시고 그 다음에 스텝 2에서 안 푼 거 싹 다 풀어오면 돼요. 숙제는 몇 개 없는데 지금 숙제 몇 개 없을 때 뭐 해야 돼요? 중간고사 대비 문제 다 풀어야 돼요.
네.
너무 공부를 안 하시는 것도 있어요 지금. 자, 322번 풀어볼게요. 자, 0,2에서 어떤 곡선의 근 접선이에요. 저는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 곡선은 잠깐만요. 이렇게 안 생겼네요. 이 곡선은 이렇게 생겼어요. 0,2가 여기 있대요. 0,2가 여기 있대요. 접선을 그려볼게요. 눈으로는 하나밖에 안 보이네요. 하지만 두 개인지 세 개인지는 내가 사실 솔직히 몰라요. 그림을 모르니까. 그쵸? 그래서 일단은 아 몰라? 접점 하나 t, t의 세제곱 더하기 t 라고 두자. 문제가 y는 t, x 세제곱 더하기 x라며. 자, 이제부터 1번 방법으로 풀게요. 야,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자. Y는 자, 이 친구 미분한 다음에 t를 집어넣은 건 3t제곱 플러스 1이죠. 그쵸? 동현아, 집중해야지. 맞지? 그리고 얘가 누굴 지나요? x-t 더하기 t의 세제곱 더하기 t를 지나죠. 그쵸?
네.
아, 이 t점에서의 접선이 얘예요. 여기다가 0,2 대입할게요. 0 대입하고 2 대입하면 2는 자, 0 대입하면 마이너스 3t 세제곱 마이너스 t 더하기 t의 세제곱 더하기 t입니다. t가 이렇게 없어지고요. 자, t의 세제곱 마이너스 3t의 아 미안 마이너스 2t 세제곱 나왔고요. 얘가 2라고 나왔습니다. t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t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마이너스 1. 그쵸? t 마이너스 1 하나밖에 없죠. 여기서 이제 윤희가 이런 얘기 할 수 있죠. 아니 쌤, 3차 방정식이니까 허근도 두 개 나오잖아요. 허근 두 개는 어떻게 합니까? 라고 물어본다 치면
기울기니까.
아니지. 그렇게 대답하면 맞아요.
좌표계에서는 표시 안 돼요.
잘 들어야 돼. 아, 왜? 3차 방정식인데 허근 두 개는 왜 뺄까?
기울기가 i라. 그래프에 표시.
좌표계에선 표시가 돼서.
아니, 윤희한테 일단 먼저 물어볼게.
아,
너 아니야, 틀렸어. 그리고 여기가 좀 더 맞아. 그러니까 왜 3차 방정 집중해야 돼, 틀렸으니까. 왜 3차 방정식인데 실근한 허근 두 개 나왔는데 왜 허근 두 개는 접선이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내가 취급도 안 할까? 왜 접선 한 개라고 할까?
뭐, 허브는 뭐 치니까
아니에요. 아, 허근은 못 찍으니까 좀 더 많네요. 자, 봐봐. 봐봐, 동현아. 이 좌표계 이름 뭐야?
실수좌표요.
실수 좌표계야. 너가 그 얘기를 하고 있었고, 실수 좌표계야. 실수만 점을 찍을 수 있고, 이 얘기를 한 거지, 지윤이가. 실수만 점을 찍을 수 있고 실수만 그려질 거야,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는 이 접선이라는 것도 그림인데 그려져 있잖아. 그치? 그럼 접점이 허근일 수 있어, 없어? 없어. 걔는 안 그려질 거야, 그치? 그러니까 접선 한 개밖에 없는 거야. 실근만. 동현이는 왜 대답을 이상하게 했어?
아이여가지고 못 찍는다고 그러면. 그러니까 기울기를 말했잖아요, 제가.
자꾸 기울기 얘기하길래. 동현이 삐졌다. 자기도 맞는 얘기했는데 틀렸다고 했더니.
어,
동현이 내가 맞는 얘기해도 틀렸다고 할 때 나 안 삐졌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니, 생각나고 있었어요.
이걸로 삐지다니. 자, 어쨌든 안 삐졌어요.
아, 삐졌어요.
오케이. 우린 실근만 취급할 겁니다. 왜요? 실근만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접선 그림 그려지는 거잖아요. 그쵸? 아, 쟤는 한 개밖에 없었네요. 자, 보세요. 접선의 방정식 구해야죠. t가 마이너스 1일 때잖아요. t가 마이너스 1일 때니까 봐봐요. 접방 여기다 대입하면 바로 나와요. 대입하면 y는 4x 더하기 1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죠. 그죠?
깔끔하네.
네, 이 친구의 x절편 구해달래요. 나 안 구해도 되겠지? 그지? 니네가 한 거야, x절편? 그지? 자, 두 번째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두 번째 방법은 뭐다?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에요. 앞에 다 보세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자, 얘네들의 평균 변화율 구해보자. 얘랑 얘 사이의 기울기는 앞에 보라 했어. 동현이밖에 안 보는 거 에바야. 쟤 둘 사이의 기울기는 t분의 t의 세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예요. 이게 바로 평균 변화율이에요.
네.
두 점 사이의 기울기. 그리고 얘가 저점에서의 순간 변화율인 3t제곱 플러스 1과 같대요. 자, 전개해봅시다. t의 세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는 3t의 세제곱 플러스 t죠.
네.
네, 다 전개해보니까 여전히 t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 나옵니다. 똑같이 나오죠. 더하지 않을게요. 자, 이제 323번 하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겠습니다. 야, 밖의 점이 진짜 중요해. 고등학교 과정에서 밖의 점으로 시험 많이 내. 자, 그래프 그려볼게요. 2차 함수네요. 위로 볼록하니까 그립시다. 야, 2차 함수 그리면 유나 뭐 하라고?
꼭지점.
아니죠. 그거 말고 대칭축이요. 꼭지점도 구하면 좋지만 대칭축 이렇게 무조건 표시하세요. 얼마예요?
2요.
네, x는 2죠. 자, 문제에서 몇 콤마 몇이야? 2 콤마 4래요. 그니까 봐봐. 야, 꼭지점 표시해놨는데 봐봐. 이 점이 여기 있나봐. 2 콤마 4. 점이 대칭축 위에 있나봐. 그럼 눈으로 봐봐. 야, 봐봐, 봐봐. 제발 보라면 봐. 야, 내가 대칭축을 표시했는데 하필이면 운 좋게 대칭축 위에 점에서 접선 그리네? 눈으로 봐. 접선, 접선. 이 둘이 완벽하게 대칭이겠네, 이 접선도. 이런 것도 알면 좋잖아.
네.
그럼 봐봐. 얘 기울기랑 얘 기울기랑 관계가 어떻겠어요? 어떻겠어, 유찬아?
반대. 그 막,
그래, 부호가 반대.
아, 네.
그렇죠. 얘가 기울기 2면 얘 마이너스 2겠죠. 이런 걸 바로 알 수 있다니까, 그림을 그리면.
당연하죠.
윤희는 이제 그림 그리는 거 조금씩 습관 들여야 되고, 유찬이랑 동현이는 안 하면 혼나고, 이거지 뭐.
그든
얼마나 많이 얘기했는데. 그지? 자, 봐봐. 그럼 이제 보자. 좋아요. 이런 상황이면은 일단 그래도 아니, 접점 얘 하나 잡자. T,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1인가? 식을 까먹었어. 마이너스 1이네. 자, 마이너스 1이야. 자, 1번 방법으로 풀게. 야, 이 점에서의 너네가 풀어보게? 연상이 거 봐. 그냥 숙제로 하고. 봐봐. 이 점에서의 접선 보자. y는 마이너스 2t 플러스 4가 기울기네. 이거 이 그래프 미분하고 t 집어넣으면 거기에다가 x 마이너스 t 더하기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4t 마이너스 1이네. 자, 얘가 누구지나? 2,4지나. 자, 귀찮지만 풀어야 돼. 먼저 전개하자. 자, 2t제곱 그 다음에 뭐야? 마사 마이너스 8t 그리고 플러스 8 얘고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4t 마이너스 1 얘가 4야. 자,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3 얘가 0이래. 자, t값이 뭐가 나오면 돼? 1하고 3이 나오면 돼. 야, 맞네. 여기가 3이겠지. 여기가 1이고. 왜? 대칭축이 2니까. 아, 2로부터 똑같이 떨어진 거리도 딱 맞네.
딱이에요.
만약에 봐봐. 만약에 내가 이걸 문제를 풀었는데 근을 구했는데 잘못해서 봐봐. 마이너스 1하고 근이 3이 나왔대. 그럼 말이 안 되지. 왜? 2로부터 3은 하나 떨어져 있는데 마이너스 1은 훨씬 멀리 떨어져 있는 애랑 접선이라는 건데 대칭이 안 맞잖아. 그럼 여기서 내가 뭘 할 수 있어? 아, 나 계산 실수했구나. 바로 알 수 있는 거지. 아니, 그림상으로는 접선이 대칭이어야 되는데 이 점을 봤을 때 근이 이상하게 나왔네? 아, 동현이 막 실수 많이 하니까, 아, 동현이가 보니까 실수를 잘못했어. 아, 문제 잘못 풀었네? 이거 빼기 1인데 더하기 1로 풀었네? 이런 거 알 수 있는 거지. 오케이 됐어?
Yes.
자, 봐봐. 결론은 봐봐. 뭐 구하래?
기울기가 음수이네. 얘 맞네. 얘 구해볼게, 얘. 야, 3이래잖아. 그치?
네.
3 대입해. 아, 귀찮다. 여기다 대입하자. 3,2야?
네.
2라고? 네, 2래요.
못 믿으셨어요.
아, 못 믿을 수도 아닌가?
어떻게? 아, 이거는 너무 무시하는 거잖아요, 저를.
아, 그 정도예요. 미안해요. 3,2죠? 그러면 3,2랑 2,4 기울기 구해봅시다. x가 1 갈 때 y 2 떨어졌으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2네요. 그리고 3, 마이너스 2x에 2 집어넣으면 4 나와야 되네요. 8이네요. 그쵸? 아, 이런 직선이군요. 이 직선의 y절편 얼마예요? 8이네요.
에이.
그쵸? 네. 자, 보세요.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로 풀어도 똑같이 나오겠죠? 마음에 드는 걸 하시는데 잘 들어보세요. 초심자는 1번 방법을 많이 쓰긴 하더라고요. 근데 2번에 익숙해지세요. 미분이 뭐야?
기울기 과정.
기울기야. 미분은 기울기야. 그치? 그럼 우리 기울기 관점으로 보는 게 여기 단원 풀 때는 훨씬 더 좋겠지.
네.
그치? 1번 방법은 약간 중딩스럽잖아. 그치? 너네 중딩이지만.
중딩중딩한데.
봐봐. 숙제 24번. 그러니까 스텝 1에 24번까지인데 24번만 풀면 돼. 노래 정리 안 했어. 그 다음에 자, 스텝 2는 어디까지? 345번까지야. 야, 이번에도 지난번처럼 잘 모르겠어요 징징징 하면서 앞에 거 까먹어가지고 이러면 진짜 혼날 거야.
네.
열심히 풀어. 자, 그리고 여기서 7강으로 가서 백발백중 숙제를 검사하는데 윤인 집에 갔다 와야 돼. 알았지? 동현이는 안 가져왔어? 오늘 봐줄게. 지난번에 했으니까. 동현이는 가고. 자, 윤이랑 유찬이. 시험 범위 어디까지인지 말씀드리고 안 한 거 있으면 오늘 풀어. 윤이 많이 안 했으면 많이 풀어야 돼.
네.
야, 이번 주까지는 다 풀어야지. 다음 주, 다다음 주 시험인데.